안녕하세요. 금일 나스닥 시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나스닥은 일단 오늘 오전 영상을 통해 삼각수렴의 가능성과 삼각수렴 추세선 하단을 깰 경우에는 에이비씨 조정이 진행된다. 이러한 부분은 전일 상승분을 모두 되돌리는 모양이 나왔기 때문에 이, 이럴 때 삼각수렴 가능성을 바로 염두에 두셔야 하고요. 어, 특히 임펄스가 올라갈 때 사실 조정이라는 것은요, 한 번에 내리꽂는 형태가 사실 잘 나오지 않습니다. 정석적인 상승 오파동 이후에는 A 그리고 B, C로 좀 서서히 규칙적으로 서서히 빠지는 그런 모양이 나와야 되는데요. 만약에 상승분을 곧바로 되돌리는 내리꽂는 조정 파동이 나온다면요, 이러한 경우에는 일, 이, 삼, 사, 오 에이비씨의 구간이 아니라 A, B, C expanded flat, 불규칙 조정, 고점을 높이는 B파 반등 이후 C 하락 국면이었거나, 두 번째, 해당 구간이 삼각수렴 구간이었다. 보통 이런 경우입니다. 그래서 상승 이후에 조정이 갑자기 내리꽂는 경우에는요, 임펄스 이 파 범주가 아니라 이 파동이 이미 세 번째 파동이었을 가능성이 존재한다. 이 경우에는 하나, 둘, 세 번째 파동이 되는 것이죠. 이 부분이 좀 이해가 되실지 모르겠습니다. 이러한 형태는 지난 구월, 시월에도 동일한 패턴을 통해 설명을 드린 적이 있고요. 자, 일단은 삼각수렴의 가능성이 있었다. 그렇게 이제 오늘 오전에 삼각수렴의 가능성을 말씀을 드리고, 빠지게 되면 A, B, C, D, E, 즉 첫 번째 A파 위치를 깨게 되면 C 하락이 진행이 되게 된다. 그러나, 그러나 C 하락이 나간다라고 하더라도요, 사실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C 하락 이후 조정이 나가는 패턴이라고 하더라도 우리는 그냥 들고 가는 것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에이비씨로 나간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위치에서 인버스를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 당연히 최고점에서 인버스 진행을 하고 밑에서 매수 롱으로 스위칭을 해서 매도로 먹고 매수로 먹으면서 발라 먹으면 좋겠죠. 그러나 영상을 보면서 그렇게 하기에는 어, 한계가 있고, 스스로 이제 본인이 매매를 하시겠다면 실시간으로 분봉을 보시면서 대응을 하실 수 있겠지만, 영상, 즉 전체 공개를 통해 전체적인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은 여기서 매도 잡아라, 여기서 매수 잡아라, 그리고 여기서 매도했다가 여기서 매수를 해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영상을 보시는 대부분들이 어 이제 회사 다니시거나 직장을 하시는 일반적인 투자자분들을 상정을 하기 때문에 실제로는 그냥 내려가더라도 매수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일단은 이 위치에서 지금 반등이 나가고 있죠. 그러면 사실 이러한 양봉 캔들의 형태는요, 빠질 거였다면 이 자리에서 양봉이 나올 수가 없는데, 빠질 거였다면 그냥 이렇게 내리 꽂았어야 됩니다. 이런 부분이 지금 첫 번째로 의심스럽다라는 점. 그렇기 때문에 삼각수렴의 가능성이 여전히 존재한다. 일오칠구공을 기준으로, 오늘 일오칠구공을 기준으로 마지막 매수 계약의 범위다. 해외 선물 관점에서 이 위치는 지금 구간은 그냥 매수를 볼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직전 저점을 깨기 전인 일오칠구공을 기준으로 매수 계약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일오칠구공을 기준으로 현재 상승이 진행된 시점입니다. 자, 이러한 형태를 볼 때 일단 조정 파동의 가능성을 조금 확률적으로 배제하겠다. 자, 그렇다면 이제 에이비씨 부분은 이해가 되실 것이니까 지우겠습니다. 자, 지금 구간에서 삼각수렴, 즉 파동이 이런 식으로 지금 흘러가는 것이라면, 자, 여기서부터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러면 뭔가 모양이 좀 더 나오죠. 그런데 제가 이제 이 파 위치에서는 다 주지 않고 중간에 절단하는 형태로 나가는 경우가 빈번하게 나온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반드시 이렇게 주고 가리라는 법은 없다. 이 위치 자체가 삼각수렴의 형태가 아닌 전체, 잘 보시면 먼저 여기서 불규칙 조정 A, B, C, 즉 불규칙 플랫, 이 모양을 좀 생소하실 수 있습니다. A, B, C일 수 있다. 자, 그러면서 마치 떨어질 것처럼 매도를 유도하고 숏을 유도하고 반대로 반전 상승을 주는 선물 시장에서 빈번하게 나오는 마지막 상승이 나오기 직전에 조정파동의 패턴에 대해서 올해는 한 다섯 번 정도 설명을 드린 것 같은데요. <clears throat> 정석적으로 이 자리는 조정 보는 자리죠. 그렇죠. 조정 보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반전 상승으로 진행이 되면 이 자리에서 매도를 잡은 사람들은 탈출이 불가능하다. 똑같은 말씀을 지금 드리고 있죠. 그래서 이 자리는 삼각수렴도 가능하고 조정파 에이비씨를 그냥 무난하게 저점을 위협하는 형태로 그냥 이렇게 끝이 났을 수도 있다. 네, 간단하게는 그냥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조금 디테일하게 파동 분석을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이 자리 플랫 조정을 파악할 수 있으셔야 합니다. 그렇다라고 할 때 이러한 조정 파동이 A, B, C라면요. 여기서 삼각수렴을 주지 않고 그냥 여기서부터 곧바로 임펄스로 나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그런 매매 복귀를 해보면 우리가 취할 수 있는 전략은 무엇입니까?
그냥 매수하고 기다리는 것밖에 답이 없다. 단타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잡고 나서 물타기를 하지 않아도 그냥 기다렸다가 시간 지나서 익절한다. 첫 번째. 두 번째로는 일 차, 일 차, 이 차. 이것은 하루 안에 진행되는 매수가 아닙니다. 삼 일 정도에서 사 일의 주기를 둬야 되죠. 오늘 일 차 했다면 이 모양이 나오기까지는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걸리니까요. 오늘 일 차 매수하고 또는 어제나 그저께 일 차 매수를 하고 삼 일이나 오 일 후에 이 차 매수를 하면 평균치가 나온다. 이 부분은 어쩐지 계속 많이 들어보셨던 그런 이야기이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은 여전히 일오칠구공을 깨지 않으면 찍고 내려오더라도 상승을 보겠다. 두 번째, 이러한 상승, 이러한 상승은 십이월 말까지 진행이 된다. 만약에 빠진다라고 했더라도요. 빠졌어도, 빠졌어도 조정은 하루 이틀 내로 끝난다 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을 우리가 조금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시점이 아닌가. 자, 그래서 나스닥의 최종 티피는 여전히 동일합니다. 십이월 말까지 삼 파동을 쭉 올린다. 제가 일반적으로 나스닥의 일 파, 이 파 또는 개별주들의 삼 파 상승을 상정을 할 때에는요. 원래는 이 일 파, 이 파 시작점부터 일 파, 이 파 그리고 삼까지 원래 화면 안에 다 담깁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이 모양을 한 번에 다 담기도 어려울 정도로 조금 이렇게 찌그러지거든요. 그만큼 지금 상승 파동의 크기가 매우 큰 국면에 놓여 있다. 보통은 이렇게까지 제가 높게 그리고 이 캔들이 희미해지기까지 좀 이렇게 확장시키지 않습니다. 삼 파 매도치가 상당히 높습니다. 상당히 높고요. 음, 이렇게 되니까 이제 여러분들도 이게 진짜 나스닥이 뭔가 여기까지 정말 갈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조금씩 드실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 전체 조정파동의 종결이 W, X, Y파 삼각수렴으로 상승 돌파할 가능성이 존재한다. 여전히 동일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코인베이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인베이스 마찬가지로 양봉이 조정으로 선택을 할 것이라면, 즉 쭉 올라와서 되돌림을 과하게 주는 형태로 진행이 될 것이라면 나올 수 없는 양봉 캔들이다. 두 번째, 이 양봉 캔들에 나오는 의미가 있습니다. 재차 하락한다라고 하더라도요. 양봉 캔들이 한번 형성되는 시점으로부터, 이 첫 번째 양봉이 나온 시점으로부터 뒤에 나오는 조정 파동에 대한 폭을 상정할 수 있다.
A와 C는 일반적으로 일 대 일의 비율 또는 일 대 일 점 육일팔의 비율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기간과 가격을 상정할 수 있다. 이 양봉이 나옴으로 인해서요, 여기까지 양봉이 나오기 전까지는 이게 막 어디까지 갈지를 우리가 특정 지을 수는 없지만, 물론 상승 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없지만 일반적으로 파동 관점에서 한번 양봉이 뜨는 시점에서부터는 비반등의 크기가 나오기 때문에 C하락을 상정할 수 있다는 것이 실제로 매매에서는 대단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두 번째, 조정이 나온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코인베이스는 현 구간부터 다시 한번 고점을 높일 가능성이 있다. 한 시간 차트상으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시면 이 자리는 expanded flat의 에이비씨 형태를 마무리 짓고 추가 상승 파동을 통해 백칠십 불까지 수직 상승 랠리를 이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되면 네 시간 봉으로 양봉을 주면서 다음번 네 시간 양봉 캔들을 이어가는 형태로 백칠십 불에서 백팔십 불까지 해당 패턴에 대한 매매 전략의 방식은 백삼십 불을 손절 라인으로 삼습니다. 백삼십 불을 손절 라인으로 백칠십 불까지 십이월 말까지 try한다. 상승 파동 값에 대해서는 말씀드렸죠. 아, 단기적인 매매 전략을 설명을 드렸고, 코인베이스 이평선 관점에서 보시면요, 시간봉 딛는 자리입니다. 네, 이 자리를 딛고 올라가는 형태를 좀 예상을 했었는데 지금 제가 원하는 패턴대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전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다. 십이월 내로 백육십오 불에서 백칠십 불까지의 상승을 전망하는 시점입니다. 따라서 코인 관련주들도 함께 추가 상승이 나갈 것으로 보고 있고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비트코인 채널에 <clears throat> 설명을 좀 드렸는데 조정파동의 범주 내에서 지금 마무리를 짓고 있다. <clears throat> 이 자리 에이비씨 오늘 오전 멤버십 영상에서 사십이 점 팔 케이 이 자리가 매수 바운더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에이팍 깨지면서 비트코인 에이비씨 위치에서 마무리 짓고 다음번은 사만 칠천 달러까지 추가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원화 기준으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원화 기준으로요. 조정은 마무리가 된 것이다. 비트코인은 또다시 올라가면서 내일 국장, 이번 주, 다음 주 국장, 미장, 암호화폐 관련주, 에스티오 관련주, 토큰 증권 관련주, 채굴 관련주들 다시 한번 시세 분출을 통해 비트코인 원화 최종 육천육백만 원까지의 상승을 전망을 하겠다. 네, 자세한 내용은 비트코인 채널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아직 일반 영상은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내일 정도 어, 세부 카운팅 어, 영상이 올라가게 될 것이고요. 일단 현재 시점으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비트코인 원화 육천육백만 원까지 보고 있습니다. 그 후로 큰 조정이 아니라 횡보에 돌입하면서 알트코인의 불장이 온다. 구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보시면 오늘 시장을 견인합니다. 알파벳. 자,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카운팅, 이 자리는 확산 삼각수렴의 형태를 우리가 상정할 수 있다.
확산 삼각수렴의 형태로 A, B, C, D, E 이파 절단으로 돌파 상승. 날 차트입니다. 알파벳. 네, 이상하네요. 트레이딩 뷰가 오늘 좀 이상하네요. 네. 자, A, B, C, D, A, B, C, D, E 확산형 삼 파 상승 이후 삼, 사 추세선 상단 돌파를 하게 되면 백칠십 불까지 오 파 상승을 주게 된다. 그렇게 되면 일 파의 위치는 일, 이 파 되돌림, 삼 파 랠리를 쭉 주고요. 삼 파 랠리를 쭉 주고 사 파 삼각수렴 이후 이 파 절단으로 오 파 상승을 통해 내년 이월에서 삼월까지 중장기 우상향 가능성이 존재한다. 알파벳입니다. 메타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타는 에이비씨 위치에서부터 상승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렸고, 지금 첫 번째 상승 이후 되돌림. 쉽죠? 메타 플랫폼은 쉬, 쉬운 모습으로 보이실 겁니다. 간단하게 임펄스 상정이죠. 일, 이, 삼, 사, 오의 형태로 내년 삼월까지 중장기 우상향한다. 나스닥은 내년 상반기까지 강한 상승 랠리가 펼쳐질 것이라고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메타 플랫폼 삼백십오 불을 깨지 않으면 상승 추세를 기대해 볼 수 있다. 삼백십오 불을 깨지 않으면 사백이십 불까지의 상승을 전망할 수 있다. 이 부분은 이해가 쉽게 되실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나스닥 시황에 대해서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 최근 구간이 어려우셨을 수 있지만 지난 영상들을 한번 복귀해 보시면 그래도 조금이나마 유의미한 것들을 가져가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코인베이스, 구글, 메타, 그리고 나스닥 해외 선물 매매 방식과 세부 카운팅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마찬가지로 티큐큐큐와 에스오엑스엘도 동일한 상승 관점을 취할 수가 있겠죠. 십이월 말까지 홀딩을 하시면 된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